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고르와 보리 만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역대하 이십칠 장에 마침내 요담 왕에 관한 기록이 있어요. 이제 이 역대기의 특징은 그러니까 이 분열 왕국 중에서 분열 왕국이라 하면은 솔로몬 왕 이후에 우리나라가 지금 남북이 갈라졌던, 갈라진 것처럼 그 당시 이스라엘도 북왕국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서의 열 지파를 여로보암이 다스리고 이 남쪽에는 두 지파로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 북이스라엘으로 분단됐는데, 그런데 여기 역대기는 남왕국 유다의 스무 명의 왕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럴 때 이제 여기 오늘 나오는 요담이라는 왕은 열한 번째 왕이에요. 그러면 스무 명 왕들 중에 열한 번째면 거의 절반을 이제 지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앞에서 본 대로 이제 요담의 아버지 웃시야, 그 다음에 웃시야의 아버지 아마샤, 아마샤의 아버지 요아스. 그러니까 이제 팔 대, 구 대, 십 걸친 그 과정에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의 공통점은 처음은 좋았으나 나중에 안 좋아서 무너졌던 경우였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런데 비하여 여기 열한 번째 왕 요담은 그 아버지 또 웃시야, 웃시야와는 좀 달리, 근데 아버지 웃시야는 오십이 년을 통치했지만은 그 말년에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그 분향을 하려다가 결국은 그 제사장의 책망을 듣고 어, 이마에 나병이 들어서 결국은 별채에 격리 수용됨으로써 그의 마지막 십 년의 세월은 이렇게 아주 비참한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그 아들 요담이 계승을 하여 왕이 된 거예요. 일 절 보시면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 이십오 세였고 십육 년 동안을 다스렸다. 그런데 그 어머니 이름을 특별히 여루사인데 사독의 딸이더라. 그래요. 사독은 제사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사장의 딸로서의 이 여루사가 또 아주 여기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 그 이 요담 왕과 그의 아내, 어, 그 어머니라고 그랬죠. 어머니 그 여루사. 그러면은 요담이라는 열한 번째 왕은 그 어머니 여루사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독의 딸로서 제사장의 딸로서 나름대로 경건한 삶을 살았던 그 영향력으로 인하여 이 열한 번째 왕 요담이 여기 오늘 보면은 그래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점이 있어요. 그래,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건 아닌데, 그 다음에 저기 이 절을 보시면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네, 어, 여기 이제 중요한 표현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어떠한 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근데 앞에서도 보면은 그 아버지 웃시야도 처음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그런 것처럼 이 아들 요담도 그 아버지 웃시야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그 다음에 그러나, 그 다음 그거는 좀 안 좋은 표현이겠죠. 그건 보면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하였다. 자, 왜 여호와의 성전에 안 들어갔을까요? 아버지 웃시야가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려다가 나병이 들려 저주를 받았거든요.
그러면은 자기 아버지가 성전에 들어가서 저주를 받았던 그런 트라우마가 있죠. 그러니까 그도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웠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아버지 웃시야가 성전에 들어간 것 자체가 잘못이 아니고 들어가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것을 왕이 선을 넘었다는 거죠. 자기 분수를 지켜야 되는데 자기가 왕이니까 맘대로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려다가 하나님이 저주를 내린 거예요. 성전에 들어오는 게 잘못된 게 아니고 그가 선을 넘어서 분향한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요담이 볼 때는 물론 성전에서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있으니까 성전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자기는 안 들어간 것이지만 그건 좋은 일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늘날 우리를 봐서도요, 자, 교회 안에서 상처 입은 사람들은 교회에 올까요, 안 올까요? 잘 안 오려고 하죠. 오늘날 교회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 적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의 부모나 누군가 교회 때문에 입은 상처가 있는 가족들은요, 교회 잘 안 오려고 그래요. 교회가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교회 안에서 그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하여, 뭐 자기가 잘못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으면 그 트라우마 때문에 교회를 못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교회가 잘못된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나 그에게 어떤 상처를 준 사람이나 사람의 불완전함으로 인한 상처 때문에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참으로 아쉬운 부분이라. 그러나 이 요담 왕도 아버지의 잘못을 정확하게 알고 그래도 성전에는 들어갔어야 해요. 자기도 아버지처럼 선을 넘지 말아야 되는 거, 그것만 지키면 되는 거란 말이죠. 또, 또 하나, 이 성전이 복을 받는 곳인데 잘못하면 거기서 저주를 당한다는 두려움도 가져야 돼요. 그러나 오늘 교회에 오는 거는 복 받으려고 오는데 교회 와가지고 저주를 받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선을 넘고 그런 건 뭐 교만해지면은 오히려 교회 와서 복을 받아야 되는데 교, 교회 와가지고 교만해졌다가 저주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은 복 받는 곳에 복 받아야지. 그렇게 하려면 뭐예요? 형통하는 사람은 순종할 때지만은, 그런데 교만에 싹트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뭘로 떨어진다고요? 형벌로 이어진다고 그랬잖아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선을 안 넘어요. 그런데 여기 요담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때문에 그가 정직히 행하긴 했지만은 성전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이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결과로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랬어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야 나라를 치리하는 데 있어서 백성들에게도 어떻게 해야 되는 지혜를 얻는 것인데, 그러나 여전히 백성들은 부패하였다. 그런 거예요. 요담 자신에게는 정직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는 뭔가 복을 받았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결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이라는 것은 오히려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던 것처럼. 이거는요, 나 혼자 잘 믿는 것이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나는 믿어서 축복의 통로로 누군가에게 열려지는 것이 사실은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복을 받는 거는 나 하나 잘 되기 위함이 아니에요. 나를 통해서 축복의 통로로 누군가에게 연결돼서 흘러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자기만 잘 되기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 그게 뭐냐? 그게 우상이에요. 우상을 믿는 거는 다 자기와 자기 가족 그거만 잘 되기를 구하지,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이웃이나 그 민족과 그 미래를 위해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게 본질적으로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비전을 우리에게 주셔서 자기만이 아니라 또 누군가에게 복이 흘러가도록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삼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요람 왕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기도 잘 되는 것처럼 백성들도 부패하지 않도록 선한 영향력이 흐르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요담은 아버지 웃시야 때 성전에서 저주를 당한 사건의 충격으로 인하여 성전 자체를 들어가기를 꺼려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참 제대로 한다는 것이, 그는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 아니면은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어제 우리 친구 목사님들이 저희 교회 방문해가지고 우리 같이 이제 이런저런 목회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이제 같이 이제 늙어가면서 마지막 이제 한 십 년 또 남채 남지 않은 이제 목회를 앞두고 있으니까 서로 연민들, 연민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참 서로 공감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각자 보면은 다 다른 하나님들인 거예요, 보면. <laughs> 그 왜 그럴까? 예? 마치 달이 하늘에 하나가 비쳤는지만 강에 천 개의 강에서 달이 다 비쳐 있는데 새겨져 있단 말이야. 월, 월인 천강의 원리처럼 달이 새겨진 인이 천 개의 강에, 그걸 월인 천강이라고 그러거든요. 달 하나가 천 개의 강에 새겨진 월인 천강의 현상처럼 다 강마다 다 상황이 다르면은 그 달이 다 달리 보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 마치 이 원래의 하나, 하나인 달을 향해서 이 비춰진 달은 그거를 비춰주니까 마치 그거를 가리키고 있는 손가락과 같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 손가락은 가리키는 쪽을 봐야지 그게 원래 원형인데 그 원형인 가리키는 것을 보지 않고 어디를 보고 있냐면 손가락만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원형이 안 보이죠. 가리키는 요거는 모형인데 <laughs> 천 개의 강에 비춰진 거 이거 다 모형들이에요. 그 모형이 왜 중요한 거야? 원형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 원형이 하나의 달을 봐야 온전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 하나님이 섬기는데 각자 마음에 새겨진 천 개의 달처럼 모형들이 그거를 자기 하나님만이라고 그 모형이 원형인 것처럼 착각하니까 다 다른 하나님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안에 비춰진 하나님의 이 모형이 원형을 가리키는 쪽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거기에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그래야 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말이에요 도대체. 예? 천 개의 강의 달이, 그게 달이 아니잖아요. 비춰진 거지. 그럼 비춰진 거는 원형을 봐야지 그 달이 정확히 보이지. 우리의 마음에 다 천 개의 강에 비춰진 달만 보고 자기 하나님이 그게 모형을 갖고 있으면서 다 자기가 진짜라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자기가 진짜가 아닌데 뭐가 진짜예요? 내 안에 비춰진 하나님을 가리키는 원형을 보란 말이에요.
진짜 예수님을 보란 말이에요. 그래야 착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자기 경험에서 자기가 다 옳은 줄만 알고 착각하고 살잖아요. 이게 오늘 우리의 문제란 말이죠. 그러니까 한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 다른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의 오늘 어리석음이란 말이죠. 요담도 지금 아쉬움을 지금 여기에 담고 있는 거죠. 그는 정직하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백성들은 부패하고, 왜? 자기 성전에 들어가지도 않으니까. 자, 그런데요, 그래도 하나님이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서 정직한 모습 가운데 그 다음에 보면은 삼 절에 전 외문을 건축했을 뿐만 아니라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사 절에는 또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견고한 진영과 망대를 건축하고, <laughs> 뭐요? 짓는 거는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그 주변 나라들과도 또 이기게 하셔서 조공을 바쳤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여기 중요한 말씀 육 절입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그래도 이 요담에게 있어서 긍정적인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어제도 표현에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이 코람데오라고 그랬죠. 하나님 앞에서 그는 하나님을 그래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래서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인생인가요? 아니에요. 한번 실험해 보시면 돼요. <laughs> 눈을 감고 앞에다가 바르게 직선을 쫙 그려놓고요, 눈을 여기 눈을 가리게 한 다음에 앞에 보인 다음에 걸어가게 해보십시오. 그 직선대로 가는가? 나는 지금 앞을 보, 아, 직선을 봤으니까 그대로 걸어가고 간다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왼쪽으로 쫙 가고 어떤 사람은 오른쪽으로 쫙 가고 그래요. 바른 길로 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한번 실험해 보세요. <laughs> 예? 왜요? 눈이 가려지면 나는 바른 길을 간다고 생각하는데 바른 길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눈이 가려진 것처럼 영안이 흐려지고 하나님 눈이 가려졌다는 건 하나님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게 눈이 가려지는 인생이에요. 그러면 좌로나 우로를 치우쳐갈 수밖에 없다고요. 우리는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여기 비결이 뭐예요? 여호와 앞에서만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갔더니 결과가 뭘까요? 점점 강하여졌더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하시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맨날 좌파 우파 나눠가지고 무슨 파장사예요 우리가? 예? 뭐 좌파 우파 왜 이렇게 따집니까? 왜 그래요? 다 치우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좌파 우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지 무슨 좌파 우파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바른 길을 가려면은 하나 여호와 앞에서 살아야 바른 길을 갈 수가 있고, 그래야 우리가 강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강해지는 비결은 좌파 우파로 갈리는 게 아니라 여호와 앞에 있어야만 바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나라도 강해지고 가정도 강해지고 개인도 강해지는 거예요. 자, 이 바르다는 것이 지금 이 요담 왕에게 있어 강조하는 면이지만, 사실은 이걸 제일 먼저 말씀하신 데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랬. 자, 나이가 지금 아흔아홉이에요. 내일 모레 백 살이 되려고 하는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너 완전하라 그러는데, 아니 아흔아홉 먹은 노인네가 어떻게 완전합니까? 그런데 비결이 있어요. 뭐예요? 너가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앞에서 완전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오늘 미션이에요. 예? 나 혼자 완전하라는 게 아니고 전능한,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말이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너 내 앞에서 행하면 완전하다는 거죠. 무슨 말일까요? 나보고 혼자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그 전능한 하나님 앞에서 요담이 지금 그렇게 한 것처럼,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간 것처럼 우리도 여호와 앞에 있으면 바른 길을 갈 수가 있고, 여호와 앞에 있으면 이 아흔아홉 먹은 노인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 완전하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나보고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과 그 하나님 앞에서만이 행하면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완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하는 게 믿음이 아니고 전능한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 주신 귀한 말씀 가운데 깨닫는 은혜 가운데 여러분에게도 더욱 지혜와 능력을 힘입어 세상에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복된 믿음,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